좋은 부분은 조금 본인애들이 많이 두들기고 간다고 해도 조금만 멈춰라. 내년에 해라. 너무 큰 욕심 내지 말고, 쉽게 말하면 내가 큰 욕심만 안 내면 다 좋은 성과들이 있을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봄이어서 이제 봄이 또 다가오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노란색을 입으신 건가요? 아니면 옆에 꽃이랑 깔맞춤을 하신 건가요?
<laughs> 네. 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좀 앞서가는 게 있어가지고.
아, 좋습니다.
<laughs> 네.
아니, 선생님께서 아무리 뭐 영검하고 용하다고 소문이 나셨지만 그래도 카메라 앞에서는 예, 좀 긴장하시는 모습을 보고 좀 당황을 해가지고 농담을 한번 드렸던 거고, 오늘은 2025년도 을사년 돼지띠분들 신년운세를 저희가 한번 알아볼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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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알아보기 전에 앞서서 돼지띠분들은 지난 인생에 어떠한 희노애락이 있었으며 좀 그것들을 통해 어떻게 느껴지시는지 좀 먼저 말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우리가 12띠가 있는데 그래도 그냥 무해무덕한 게 돼지띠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돼지띠들은 크게 크게 잃지도 않고 좀 찬찬히 찬찬히 가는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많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그래도 돼지띠들은 또 재물도 있고, 우리가 보면 그렇잖아요.
음.
동물 중에 돼지들이 많잖아요.
네. 음.
그리고 돼지가 참 좋아요.
네.
그래서 저는 돼지띠들도 올해, 근데
맞습니다. 네.
이제 작년부터 이미 삼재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음.
돼지띠들이.
네.
올해부터가 아니라 이미 작년부터 시작은 했는데, 그래도 올해서부터는 그동안까지도 그냥 잘잘 넘어왔다면 올해부터는 좀 조심을 해야 될 게 많지 않나.
네. 음. 좋습니다. 자, 그럼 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로 95년생이고요.
예.
31살, 31세 을해생입니다.
31살 돼지띠들은 올해 내가 무슨 학업이 됐던 무슨 취직이 됐던 이런 거 좀 못하고 왔던 사람도 있거나, 또 무슨 공부줄에 또 자격을 취득을 해야 된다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오.
삼재여도 소운이라고 삼재가 들어있어도 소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문서를 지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금전 재물 이런 것보다는 좀 이런 합격이나, 네, 그런 문서.
보다는 합격이나 내 자격 취득을 한다는 거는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뭐 회사 면접도 같은 거잖아요.
괜찮아요. 네네네. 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83년생이고요. 43살, 43세 계해생 분들입니다.
올해 계해생들이 정말 중요한 거는 이제 이분들은 올해 문서,
네. 네.
크게 집을 늘려간다거나 그런 거는 조금 비추해요.
네.
이제 물론 경기가 많이 힘들긴 한데 터무니없이 이렇게 늘려서 갔을 때는 조금 그거는 생각을 좀 해봐야겠다. 내가 그런 거를 하고 좀 적은 문서 있잖아요. 문서 중에서도 뭐 차를 바꾼다거나 이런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근데 큰 문서는 아직은 내가 아니다.
아직은 안 된다.
그게 혹시 삼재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 걸까요?
예. 삼재 영향 크죠. 내년에는 완전 악삼재예요.
네.
그래서 45 넘어가서부터 조금 움직여도 조금 갖고 있는 거 내가 조금만 움츠렸다가 다섯에 뛰어라.
네. 네.
그때 잡아라. 그러면 괜찮다. 내가 원하는 거. 그렇게 돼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71년생이고요. 55살, 55세 신해생 분들입니다.
올해 50에 55 삼재는 해운년에 을사년 뱀이기 때문에 상충이 드는 애예요.
네.
그래서 다른 띠들보다는 조금 올해
네.
사람 조심해라. 55에는 사람에 내가 사기 맞을 수가 들어온다.
네. 네.
자칫 잘못하면 너무 이제 재다가 재다가 나이가 있으니까 어디다 막 투자를 하려고 찾으신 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거 조금 조심을 해라 그러시네.
이분들도 좀 어떻게 보면 금전이 좀.
금전에는 조금 올해 손재가 있다.
네.
예.
혹시 다른 좋은 부분은 없을까요, 선생님?
좋은 방법이요?
좋은 부분.
좋은 부분.
네.
좋은 부분은 조금 본인애들이 많이 두들기고 간다고 해도 조금만 멈춰라. 내년에 해라.
네.
그럼 괜찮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올해는 조금 뭔가 사려야 되는.
사려야 되는 애예요. 그래서 내년에는 움직여도 된다.
네.
괜찮다.
좋습니다. 내년을 위해서 조금 도약을 위해서 올해는 조금 좀 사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59년생이고요. 67세, 67살의 기해생 분들입니다.
67에는 남자분도 있고 당연히 여자분도 있지만 이제 마지막 성주도 들어온 운이에요.
네.
이제 근데 여자는 이제 성주가 없지만 이때는 한번 내가 자리를 움직여 볼까?
네.
마지막으로 자리를 떠볼까?
네.
이거는 뭐냐면 집도 최고 큰 거예요. 지분 같은 게 이제 많이 크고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자그마한 시술 같은 거, 그래서 건강에 많이 조심을 해라.
네. 네.
그리고 크게 벌릴 일은 없겠지?
네.
67인데.
다시 벌릴 수도 있긴 해요.
그래요?
네. 왜 그러시죠?
67에 벌려놓으면은
네.
그 벌린 만큼 자기 건강에 많이 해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멈칫하고 갔으면 좋겠어요.
네, 아, 좀 안 좋은가 보네요.
안 좋아요.
뭔가 사업을 하거나 그러기에는 조금 운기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네.
어떻게 보면 때가 아닌 거지. 또 그때는 언젠가 또 오는 거니까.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선생님 너무 죄송한데요.
네.
07년생,
07년생이요?
네, 19살 고3 분들이 있어요.
아, 올해 진짜 힘들어요.
네, 그래서 이 나이대에 자녀를 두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19살에 점을 보면 안 되지만 그래도 자녀를 두신 분들이 있어서 이제 걱정을 많이 하실 거예요.
네. 네네네. 너무 큰 욕심 내지 말고 쉽게 말하면 내가 큰 욕심만 안 내면 다 좋은 성과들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어떻게 보면은 욕심 좀 자제해라.
예, 예. 너무 막 치지에 내가 너무 좋은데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조금 한 단계만 낮춰라. 그렇고 나면 분명 좋은 성과는 들어올 것 같은데 그 욕심에 올해는 그렇게 막 내가 잘했다고 해도 너무 평상시에는 공부를 너무 잘했어. 시험 당일에 그것도 운이잖아요.
네.
운도 많이 작용을 할 것 같아요.
오, 좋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돼지띠 분들 손님 정말 다양하게 많이 보셨을 텐데, 돼지띠 분들은 이런 성향, 성격만 고쳐주면 또는 보완하면 대박난다.
네.
어떤 걸 좀 보완하면 좋을까요?
돼지띠들이 전적으로다가 너무 고집이 세요.
네.
그리고 돼지띠들 같은 경우는 차분차분히 자기 말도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잘잘 하고 가는데도 일단은 남의 말을 그렇게 막 듣는 성향들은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은 그래도 듣고 가도 괜찮지 않나. 예.
남의 말을 좀 들으면서.
조금, 예, 제 견해예요.
좋습니다.
<laughs>
자, 돼지띠 분들 2025년 을사년이 다가오면서 걱정을 많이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네네.
이분들한테 좀 마지막으로 영상을 통해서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실 건지.
올해 다들 힘들어요. 대한민국이 너무 힘들어요.
네.
<laughs> 그래도 꿈과 희망을 잃지 않고 항상 좋은 생각을 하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돼지띠 분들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영상 댓글을 달아주시면 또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